아, 나 혼자 해도 된다니까.
같이 하면 더 빠르잖아요.
아이고.
카무트 잡곡?
그 라면만 파는 거보단 나을 것 같아서.
좋네요. 잡곡이 몸에도 좋으니까. <laughs>
아유, 점심시간인데 쉬지도 못하고.
근데 우리 이렇게 있으니까 남들 보기에 꼭 부부 같지 않아요? 부부가 운영하는 학교 매점.
아니, 뭐 그런 말을.
아, 이거 그냥 여기다 놓으면 되죠?
그냥 나도 내가 이따 정리할게.
아저씨, 말 좀 물읍시다.
뭐 그러죠.
혹시 이런 사람 못 봤어요? 잘 좀 봐봐요.
글쎄.
어? 이 학생, 이 선생님 반에 새로 전학 온 학생인데?
찾았구만. 시방 너가 우리 조직을 버린다는 거요?
형님, 이젠 이 일 그만두겠습니다. 솔직히 사람 때리는 일 제 적성이랑 안 맞습니다.
적성? 아야, 나는 뭐 적성이 맞아갖고, 어? 피냄새 맡고 다니는 줄 아냐?
보내주십시오. 이젠 사람답게 살고 싶습니다.
사람답게? 태산아, 얼척이 없다. 니나 내나 애초에 사람 되기는 글렀잖아.
아닙니다. 저는 괴물이 아닙니다.
그래요. 나는 괴물이야! 이씨!
뭐야, 왜 이렇게 늦게 와? 라면 다 불잖아, 새끼야! 이 새끼가 돌았나, 이.
그래, 나 돌았다 이 새끼야. 이 새끼가 진짜 죽을라고. 시간 없다. 한 번 더.
어디서 본 걸 있어가지고.
사인 되셨습니다.
예.
고맙습니다. 수고하세요.
도련님! 도련님!
아니, 학교까지 찾아오면 어떡해요.
도련님께서 전화를 안 받으신다고 회장님이 어찌나 노발대발하시는지 빨리 가셔야 돼요.
아이고, 중요한데
아니, 가시면 안 되는데?
누구? 아! 형님이시구나!
아니, 저는 형님이 아니고.
안녕하세요.
아, 형님, 형님, 형님 맞습니다, 맞습니다. 아, 여기는 송채민 선생님이라고 저랑 같이 근무하시는 분이 인사해요, 인사.
아니, 안녕하세요. 예. 우리 동욱이 잘 부탁드릴게요.
네네.
얘가 제가 아직 철이 없어가지고 잘 부탁드릴게요. 예.
아, 형님. 아, 형님 많이 바쁘셔가지고요. 가야 돼요. 형님 바쁘잖아, 빨리.
아, 나 안 바쁜데?
아, 바빠.
아니, 나 시간 많아.
아, 빨리. 네, 바빠.
아니, 진짜 미인이시다.
예.
빨리.
아, 예.
들어가세요.
빨리. 아.
조심히 가세요. 형제간의 우애가 굉장히 깊으신가 봐요. 이렇게 학교까지 찾아오시고.
예? 아, 예. 아, 아니, 예, 그렇죠. 아, 참. 이거.
이걸 왜...
지난번에 보니까 꽃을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아, 네. 근데 제가 이걸 받아도 될까요?
아니, 받으셔도 돼요. 아, 이거요. 그냥 사심 없는 우정의 꽃다발입니다. 직장 동료로서의 우정이요. 예. 아이씨.
선생님, 안녕하세요.
응. 자, 이거. 우정의 꽃다발이야. 너 가져. 응.
우정의 꽃다발은 무슨.
삼촌!
잘. 아. 아. 야,
상처가 가실 날이 없네.
너 나한테 관심 있지?
왜 맞는지 알겠다. 넌 다른 것도 문제인데 그 말버릇이 더 문제야.
내가 뭘?
아니다, 됐다. 근데 너 소문에는 전학교에서 일진이라며 왜 맨날 얻어맞아? 개과천선이라도 한 거야?
개과천선. 졸업. 나한테 필요한 건 졸업이야. 아.
그래, 졸업해야지. 아무튼 연습이나 열심히 해.
야, 근데 유도 이거 나랑 안 맞는 것 같아.
회복이나 하고 그딴 소리 해.
아, 어차피 이거 해도 나한테 도움 될 것도 없어요.
너한테 필요한 도움은 친구를 사귀는 거야.
친구?
그래, 친한 친구.
친한 친구.
그래서 내가 친구하라고 한 명 불렀어.
아, 누굴 불러?
아이, 봉여사! 저는 뭐야?
이쪽은 우리 유도부에 새로 들어온 박건. 이쪽은 나랑 어렸을 때 친구 유대치.
우리 반에 이런 애가 있었나?
난 음료수 사올 테니까 얘기들 나누고 있어.
여자밖에 없는 유도부에 들어온 속셈이 봉이 때문이냐? 너 뭔가 어두운 속셈으로 봉이한테 접근했다간 가만 안 둬. 봉이 내 여자야? 기분 나쁘게 뭘 봐?
나 생각보다 눈 높거든. 봉이가 여자냐?
뭔 마? 감히 우리 봉이를 모욕해?
근데 이 새끼가 씨.
죽어볼래?
죽여봐 이 새끼야.
와, 야, 들어와.
내가 이 새끼야 불감독 몸 히스패나야 이 새끼야.
내가 가리봉도 피고름이야.
아이 피고름 피고름 한번 차봐 이 새끼야.
너 좀 치냐? 들어와, 나 쳐.
친다 이 새끼야. 쳐볼라 이 새끼를.
들어와.
그만! 괜찮아? 넌 다친 애한테 무슨 짓이야?
저기 먼저 시비 걸었어. 너한테 뭐라 그랬는 줄 알아?
됐고, 넌 유도부 아니니까 나가.
두고 보자.
괜찮아?
동생. 아, 내가 언제 한번 밥 한번 사야 되는데 말이야.
밥 한번 사긴 사셔야죠.
응.
아니, 그게 아니고요. 제가 형님한테 부탁을 좀 청해도 될까요?
뭔 부탁?
제가 좋아합니다.
설마. 에이, 아니지, 아니지, 안 돼, 안 되는 거야. 남자들끼리 그런 거 아니야.
아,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그러세요. 아, 그게 아니고 저기 채빈 씨를 좋아한다고요.
아, 채빈이?
예.
아니 뭐 그런 거는 당사자들끼리 얘기하는 거 아닌가?
아, 그렇긴 한데요. 제 마음이 잘 전달이 안 되는 것 같아서요. 형님이 채빈 씨랑 친하시니까 저랑 채빈 씨 사이 이 오작교 역할을 좀 해달라는 거죠.
내가?
예.
아니 뭐 <laughs> 나처럼 뭐 내 머리도 못 깎는 사람이 뭐 도움이 되겠어?
제가 사실 이런 얘기까지 안 하려고 그랬는데요. 이거 진짜 비밀인데. 잠깐만, 예. 저희 집안이 사실은 저 정말 확실한 남자예요. 저랑 채빈 씨랑 잘 되면 형님도 좋으시잖아요. 제가 잘 되면 양복 한번 해드릴게요. 예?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도와주시는 걸로 알고 저 갑니다. 수업 때문에요. 형님! 고맙습니다.
아, 아우 배야. 아우 배야. 아, 왜 갑자기 배가 아프지? 아.
도와줘. 내가 무사히 졸업할 수 있게.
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.